자, 오늘은 정말 제가 쫓겨서 하는 언박싱입니다. 제가 박스가 지금 옆에 이렇게 쌓여있는데 8개 정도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정말 더 이상은 기다릴 수 없다. 감사하다는 말씀을 빨리빨리 드리고, 그리고 제가 산 것들도 얼른 까서 쓰고 싶은 마음이 너무 커졌기 때문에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이것부터 한번 가보시죠. 데드풀과 울버린이라고 써있죠. 이것은 제가 얼마 전에 되게 비밀스러운 한 사조직이라고 해야 되나? 어떤 모임에 초대받아서 갔는데 오랜만에 많은 분들 만나고 막 그런 되게 유쾌한 자리였습니다. 근데 거기서 이걸 주셨어요. 위스키 잔이죠? 데드풀과 울버린. 혹시 보셨습니까? 아직 안 보신 분들이 계신다면 이거 진짜 추천드립니다. 데드풀 좋아하시는 분들은 너무 좋아하실 거고, 데드풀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하지만 재밌습니다. 데드풀의 특징 중에 하나는 제4의 벽을 깨는 거잖아요. 스크린을 깨고 우리한테 바로 얘기하는 그런 게 되게 데드풀의 특징 중에 하나인데,
Oh. Oh, hello.
라이언 레이놀즈의 그 시종 유쾌한 그 분위기가 너무 저는 사랑스러워요. 그 황석희 번역가님의 번역이 또 일품입니다. Educated Wish라는 말이 나오는데 그거를 킹리적 가심이라는 유행어로 이제 번역을 하셨는데 멋진 번역이고 아주 재미있는 작품입니다. 추천드리고 싶고요. 유니클로에서 보내주신 건데 이거는 mesh 브이넥이고 이거는 크루넥 반팔 에어리즘이네요. 제가 에어리즘의 팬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거는 mesh ultra seamless 복서 brief. 에어리즘 원래 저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너무 좀 후들후들해가지고. 근데 여기 이런 거 써있어요. 땀이 많아 민망할 때, 일하면서 땀을 많이 흘릴 때, 365일 땀이 날 때, 운동을 즐길 때, 수면 중 땀을 많이 흘릴 때, 아이와 붙어있을 때, 아이와 붙어있을 때. <laughs> 에어리즘 반바지도 샀어요. 그냥 뛸 때 살려고. 물론 제 머릿속에는 나이키에 가야 되나? 룰루레몬에 가야 되나? 뭐 그런 생각을 했지만 어차피 밤에 걸을 거고 그렇게 멋부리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유니클로 앱 켜고 두 벌 샀습니다. 그래서 무척 잘 입고 있고, 이거 유니클로 감사합니다. 마크레빈슨이 만든 high-end active noise cancelling, 그러니까 ANC 헤드폰이죠. 이거 제가 리뷰를 보내드린 적이 있는데요. 아샤. 약간 소름이 돋는다. 제가 이 헤드폰을 그리워했어요. 너무 좋아가지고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너무너무 오래 고민하고 막 그랬는데, 이번에 렉서스가 새로 출시한 LM500H라는 어마어마하게 호사스러운, 야, 이거 MPV라고 해야겠죠? 되게 큰 차가 있어요. 근데 거기에 마크레빈슨 오디오가 들어갑니다. 저한테 한번 써보라고 보내주셨어요. 이거는 여기 밑에 렉서스라고 이제 각인이 되어 있는데요. 로고가 각인되어 있는 요 5909는 해외에서는 아마 렉서스 매장에서도 이게 전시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을 텐데, 한국은 아직 좀 타진 중이라고 해요. 완전히 똑같은, 그러니까 5909랑 사실 스펙은 다를 건 없지만 렉서스와의 협업을 기념하기 위해서 만든 그런 제품이라고 볼 수 있겠죠. LM은 luxury mover의 약자고요. 정말 이 뒷좌석이랑 이런 거 보면 입이 떡 벌어집니다. 렉서스가 호사스러운 거는 또 진짜 잘하는 브랜드이기도 하고, 거기에 이 5909 마크레빈슨의 사운드 시스템이 들어갔다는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되게 좀 기대가 되는 게, 왜 그러냐면 렉서스랑 잘 어울립니다. 섬세하지만 강인한 느낌이 나는 어떤 음질이랄까요? 지금까지 써본 헤드폰 중에서 5909를 뛰어넘는 것은 참 찾기 힘들다, 그렇게까지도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3, 40만 원대에서 고를 수 있는 헤드폰들, 요즘 active noise canceling 헤드폰들 많이 있잖아요. 뭐 소니도 있고, 뭐 그 윗급의 헤드폰을 좀 고려하고 있다. 포칼하고 제일 많이 비교가 되는 헤드폰이기도 한데요. 저는 포칼은 아직 들어보지는 못했고, 마크레빈슨 5909는 진짜 좀 훌륭한 헤드폰입니다. 청음을 꼭 해보시기를 권해드리고 싶고요. 뱅앤올룹슨조차도 재즈나 교향곡을 틀었을 때는 되게 아쉽게 맥을 못 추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얘는 안 그렇습니다. 이거 제가 진짜 오래 기다린 건데, 디애프터라고요. 제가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죠? 되게 큰 토트백, 제가 브롬톤 픽업할 때 메고 갔던 그 토트백이랑 제가 요즘에 제일 즐겨 쓰는 이 볼 캡, 너무, 너무 가볍고 핏도 예쁘고 해가지고 제가 거의 맨날 쓰고 다니는데, 이것을 만든 브랜드죠. 되게 정숙하고 고급스러운 브랜드인데요. 보내주실 때 사실 저한테 이렇게 막 리뷰를 해주세요 이런 요청을 주신 건 아니었어요. 근데 제가 만듦새가 너무 좋고 느낌도 너무 좋고 그래서 다 소개를 해드린 건데, 그렇게 소개를 해드렸더니 면티를 보내주셨네요. 약간 박시한 느낌인데 너무 톡톡하고 기분 좋네요. 짜잔. 워크재킷. 담백한 데님 워크재킷이죠? 제가 워크재킷을 뭐 워낙 좋아하기도 하지만 입어봐야지. 어떻습니까? 잘 어울리나? 이거 예쁘네. <laughs> 이런 느낌입니다, 여러분. 진짜 일하는 사람들의 워크재킷이라는 느낌이 드네요. 디애프터의 워크재킷은 움직일 때 되게 편하고 약간 baggy한 느낌이 드는 되게 품이 낙낙한 워크재킷입니다. 그래서 이거 되게 편하게 기분 좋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티셔츠도 예쁘다. 만듦새가 좋은 옷들은 딱 입으면 그냥 딱 편합니다. 되게 편하고 되게 박시한 느낌의 티셔츠네요. 디애프터 감사합니다. 잘 입도록 하겠습니다. 저 워크재킷은 올 가을에 정말 잘 입을 것 같은데요. 정말 벼르고 벼른 박스입니다. 로우프레스라고요. 서점에 가보시면 아니면 뭐 예스24나 알라딘 이런 데서 로우프레스로 한번 검색해보세요. 로우프레스로 검색해서 나오는 책들은 기가 막힙니다. 이것은 이제 Tools라는 건데요. Narrative of Things라고 써 있는데 이거는 사물 시리즈예요. 일종의 사물 시리즈인데 이 Tools 매거진은 첫 번째 편이 비누였고요. 두 번째 편이 수저, 숟가락이었는데 저는 뭐 당연히 두 개 다 봤습니다. 저도 사실은 이 매거진을 너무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좋아하는 형태의 매거진이 뭐냐면 하나를 가지고 깊게 파고드는 거거든요. 바로 이게 그런 매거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숟가락에 대해서 미처 몰랐던 막 숟가락의 역사와 인문학과 디자인과 이런 것들이 정말 총망라되어 있는 그런 책이고, 이번 책은 거울이다. 이런 거는 사실 소장용이에요, 여러분. 이거 갖고 있으면은 되게 기분 좋고요. 막 집중이 안 되고 좀 뭔가 읽고 싶고 막 그런데 너무 진지한 거는 읽고 싶지 않고 그런 날 있잖아요. 그럴 때 딱 좋습니다. 딱 이렇게 보여드리면 보이나? 거울이 비치죠? 야, 어떻게 보면 내가 가장 좀 솔직해질 수 있는 앵글이기도 하고 다른 사람은 잘 볼 수 없는 그런 앵글이기도 하죠. 거울 앞에서 내가 하는 것들 너무 잘 만들었습니다. 이런 솔직한 표정들이 앞에 이렇게 나오고, 거울이란 무엇인가 이제 이런 얘기부터 거울의 심리학도 나오고요. 인터뷰도 나오고 최강희 씨 인터뷰가 있네요. 사진도 너무 예쁘다. 거울 만드는 장인의 인터뷰도 있고, 저의 호기심과 리스펙과 이런 것들을 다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TOOLS 편집부 정말 고생하셨고요. 이거 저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배단비 기자님 감사합니다. 이거는 아티클리에라는 브랜드인데요. 약간 가구를 만드시는데 정말 예술의 관점? 예술 가구 같은 느낌? 공예의 관점? 그래서 가구를 만드는 디자이너 분이십니다.
저랑은 instagram 친구이기도 한데요. 모향사라는 브랜드를 만드신 것 같아요. 그래서 세 가지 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After the Rain, 그 레몬그라스, 풀, 나무, 꽃 이런 향기고, Lost in the Forest는 소나무, 피톤치드 향, 유칼립투스 이런 거고, Moon Dream은 시나몬, 그리고 라벤더. 저한테 보내주신 거는 Moon Dream이네요. 제가 라벤더 향을 되게 좋아합니다. 라벤더 그 향 스프레이 같은 거를 늘 침대맡에 두고 정말 잠 안 오거나 이럴 때 베개에 이렇게 뿌리고, 어머? 감동받았다. 정우성이라고 써주셨네요. 각인까지. 와, 아, 이거 너무 좋은데? 이거 그냥 열어놓고만 있어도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이거 선물하기도 너무 좋겠습니다, 여러분. 케이스도 너무 예뻐서 업계 전문가분들이 모여서 만든 정말 고감각 브랜드이기 때문에 이거는 믿으셔도 좋습니다. 너무 좋네요. 너무 좋습니다. 후각이 왜 중요하냐면요. 후각이 유일하게 바로 뇌와 이어져 있는 감각입니다. 맛은 달라요. 시각도 다르죠. 한 단계 거쳐가는데 후각은 여기서 냄새를 맡으면 바로 뇌에 이어져 있기 때문에 그만큼 즉각적으로 효과를 볼 수 있고 감각적으로 우리가 즐길 수 있는 어떤 정말 감각적인 엔터테인먼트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 향을 맡아보고 내 취향을 발견하는 과정도 너무 좋다고 생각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향이 몇 개가 있는데 약간 citrusy한 계열들을 좋아하고 우디한 계열도 좋아하고요. 그리고 라벤더 향도 좋아합니다. 그래서 기가 막히게 보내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오늘 빠르게 언박싱 보내드렸습니다. 저는 드디어 이 박스에 있었던 것들을 다 봉인 해제했고 다 쓸 수 있고 읽을 수 있게 됐고 향기도 맡을 수 있게 됐고 입을 수 있고 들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기뻐해 주십시오. <laughs> 구독 버튼으로 저희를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오늘의 언박싱 여기까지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간이 소중한 우리를 위한 취향 공동체 더파크 정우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